매디슨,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모두가 스스로 판단하게 두죠. 이는 AZ 알크마르와의 경기 직후 히샬리송이 한 충격적인 발언으로 그와 매디슨 사이의 논쟁이 내부 위기로 확산된 상황에서 나온 말입니다. 단순히 페널티킥을 두고 벌어진 갈등을 넘어 토트넘 선수들 간의 불안은 전례 없는 대규모 보이콧을 촉발하고 있습니다. BBC는 이를 토트넘에서 진행 중인 대규모 보이콧이라며 주저없이 보도했으며 그 중심에는 동료들에게 외면당하고 라커룸에서 고립된 매디슨이 있습니다. 매디슨의 권한을 넘는 행동들, 즉 페널티킥을 가로채고 이기적인 플레이를 펼친 것이 그를 동료들의 눈엣가시로 만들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긴급한 결정을 내려야 했고 공식적으로 확인되지는 않았지만 여러 소식통에 따르면 매디슨이 1군에서 퇴출될 수 있다는 이야기가 전해졌습니다. 이 정보가 퍼지자 언론은 즉각적으로 반응했습니다. 팬들은 깊이 갈라졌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단호한 태도를 지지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토트넘의 내부 불안정 상황에 의문을 제기하는 사람들도 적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경기 후 기자회견에 주목했고 그곳에서 히샬리송은 오랫동안 잠재해 있던 긴장을 공식적으로 드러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이 벌어졌고 히샬리송은 무엇을 말했을까요? 지금 바로 호크아이 TV와 함께 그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유로파리그 3차전에서 토트넘은 에레디비시의 강호 AZ 알크마르와 홈경기를 치렀습니다. 이는 단순한 경기가 아니었습니다. 토트넘은 앞으로 갈라타사라이와 AS 로마 같은 강팀들과의 치열한 경기를 대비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에게 있어 주축 선수들의 체력 관리와 부상 방지가 최우선 과제가 되었습니다. 경기 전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주목할 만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손흥민을 빡빡한 일정에 대비해 휴식을 취하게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결정은 팬들 사이에서 엇갈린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팬들은 손흥민의 체력을 보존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점을 이해하면서도 팀의 가장 빛나는 스타 없이 강팀과 맞서야 한다는 점에서 불안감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토트넘은 유럽 대회에서 여러 차례 로테이션 멤버를 활용했다가 약팀에게 뼈아픈 패배를 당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팬들이 다른 결과를 기대하면서도 손흥민이 빠진 팀의 역량에 대한 걱정을 떨칠 수는 없었습니다. 경기는 히샬리송이 최전방 공격수로 복귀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양 측면에는 마이키 무어와 티모 베르너가 자리했습니다. 미드필드에는 제임스 매디슨, 벤탄쿠르, 루카스 베리발이 포진했고 수비진은 벤 데이비스와 드라고신이 이끌었습니다. 데스티니 우도기와 아치 그레이가 좌우 풀백을 맡았으며 골문은 프레이저 포스터가 지켰습니다. 매디슨은 주장 완장을 차고 중앙에서 팀을 이끌었습니다. 토트넘은 경기 시작과 동시에 빠르게 주도권을 잡았습니다. 경기 시작 4분 만에 티모 베르너가 정확한 크로스를 올렸고 그 공은 마이키 무어의 머리에 닿았습니다. 하지만 무어의 헤딩은 아쉽게도 골로 연결되지 못해 선제 득점 기회를 놓쳤습니다.
25분에는 경기 흐름을 잘 읽는 히샬리송이 매디슨에게 절묘한 패스를 내주었고 매디슨은 빠른 속도로 페널티 박스로 돌파했습니다. 그러나 매디슨의 성급한 슈팅은 상대 수비에 막혀 또 한 번의 결정적 기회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이어서 토트넘은 또 다른 기회를 맞이했습니다. 루카스 베리발이 중원에서 티모 베르너를 향해 긴 패스를 보냈습니다. 그러나 베르너는 결정적인 마무리 대신 팬들을 실망시키는 약한 슈팅을 날렸습니다. 공은 낮게 깔려 골키퍼 정면으로 향했습니다. 이는 손흥민을 대신해 기회를 받은 베르너가 다시 한번 비효율성을 드러낸 아쉬운 장면이었습니다. 반면 AZ 알크마르는 날카로운 역습으로 토트넘을 끊임없이 위협했습니다. 그러나 프레이저 포스터가 여러 차례 놀라운 선방을 보여주며 토트넘의 골문을 지켜냈습니다. 포스터의 뛰어난 활약은 토트넘이 경기 주도권을 완전히 장악하지 못하고 집중력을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명백한 신호였습니다. 계속된 기회 상실과 상대의 위험한 역습은 많은 토트넘 팬들에게 불안감을 안겼습니다. 볼 소유는 잘하고 있었지만 손흥민이 있을 때 보여줬던 날카로움과 결단력이 부족한 모습이었습니다. 주장 완장을 찬 매디슨은 동료들의 마음을 잃었을 뿐만 아니라 팬들까지도 실망하게 만들었습니다. 창의적인 미드필더의 역할을 수행하기보다는 자발적인 리더로 변모한 듯 여러 차례 생각 없는 개인 결정을 내렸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전반전에 매디슨은 팀 내에서 가장 많은 3번의 슈팅을 시도했으나 그중 단 한 번만이 목표를 맞췄습니다. 특히 그는 페널티 박스 안에서 2번의 패스 기회를 놓치고 슈팅을 선택하여 소중한 기회를 날려버렸습니다. 해설자는 매디슨이 팀 전체의 이익을 위해 봉사하기보다는 무의미한 플레이로 자신을 증명하려고 한다고 지적하는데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전반전에서 토트넘은 62%의 볼점유율로 완전히 우위를 점했지만 매디슨의 비효율적인 플레이가 공격의 리듬을 망치고 AZ 알크마르가 5번의 위험한 역습을 감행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전반전이 끝났을 때 사람들은 진정한 주장다운 모습을 보지 못했고 그 대신 토트넘을 교착 상태로 몰아넣은 개인주의적인 매디슨만이 눈에 띄었습니다. 후반전에 들어서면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브레넌 존슨을 투입하여 상황을 반전시키려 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변화는 큰 차이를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존슨은 공을 많이 소유했지만 상대의 수비를 마주했을 때 결단력이 부족했습니다. 46분경 그는 페널티 박스 안에서 수비수와 맞설 기회를 얻었으나 그의 슈팅은 쉽게 막혔습니다. 토트넘은 여전히 교착 상태에 빠져 있었습니다. 50분에 토트넘이 페널티킥을 얻어내며 주목할 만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벤탄쿠르의 긴 패스가 AZ 알크마르의 수비 뒷공간을 공략했습니다. 매디슨과 루카스 베리발이 모두 공을 쫓아갔고 상대 수비수 막심 데케르는 서둘러 처리하는 과정에서 베리발에게 파울을 범해 페널티킥을 허용했습니다. 하지만 슈팅을 실행하기 전 매디슨과 히샬리송 사이에서 갈등이 폭발했습니다. 페널티킥을 원래 맡았어야 할 히샬리송이 공을 잡았지만 매디슨이 강하게 이를 가로채려 했습니다. 상황이 심각해지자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터치라인에서 개입해야 했습니다. 결국 히샬리송이 기회를 받아들여 슈팅을 성공시키며 토트넘의 첫 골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이 상황에서 발생한 갈등은 팀의 심리에 부정적인 영향을 남겼습니다.
경기 후 축구 포럼은 열기로 가득 찼습니다. 토트넘 팬들은 매디슨의 페널티킥 다툼에 대한 분노를 억누르지 못했습니다. 한 팬은 그는 팀보다 개인을 우선시하는 해리 케인의 새로운 버전이다라고 비꼬며 댓글을 남겼습니다. 비판은 끊이지 않았고 매디슨의 이름은 점점 분노의 초점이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상황을 과거 케인이 토트넘의 모든 공격 기회를 차지하며 동료를 고려하지 않았던 시절과 비교했습니다. 그들은 심지어 매디슨을 라커룸 파괴자라고 부르는 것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모든 관심은 경기 후 히샬리송의 인터뷰로 쏠렸습니다. 그곳에서 이야기는 진정으로 폭발했습니다. 카메라 앞에 앉은 히샬리송의 눈빛은 차가웠지만 그의 발언은 예상치 못한 불길을 일으켰습니다. 매디슨과의 논쟁 상황에 대해 질문을 받았을 때 히샬리송은 돌려 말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런 무의미한 일에 지쳤습니다. 누구와도 페널티킥을 두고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저는 스트라이커이고 제 임무는 골을 넣는 것입니다. 하지만 매디슨은 아마도 축구가 팀 스포츠라는 것을 잊은 것 같습니다. 저는 더 이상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람들이 스스로 판단하게 두죠. 히샬리송의 말은 마치 날카롭고 단호한 칼날 같았습니다. 팬들은 숨을 죽였지만 히샬리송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가 라커룸에서 고립되거나 신뢰를 잃었다고 느끼는지 묻자 그의 대답은 모두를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저는 그 점에 대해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만약 이런 식으로 계속된다면 매디슨이 경기장에 있는 한 저는 더 이상 뛰지 않을 것입니다. 토트넘은 자신만을 생각하는 사람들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승리가 필요하고 이를 위해서는 이기심이 아닌 팀워크가 필요합니다. 이 발언은 기자회견장을 완전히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히샬리송은 매디슨과 자신 중 하나를 선택하라는 최후 통첩을 던졌습니다. 팬들의 반응도 즉각적으로 두 갈래로 나뉘었습니다. 한쪽은 히샬리송의 용기와 솔직함을 지지했고 다른 쪽은 팀을 공개적으로 분열시키는 것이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언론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이를 해리 케인 시절 이후 토트넘의 가장 큰 위기라고 부르며 떼서특필했습니다. AZ 알크마르와의 긴장감 넘치는 경기가 끝난 직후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놀랍도록 차분한 모습으로 언론 앞에 섰습니다. 팀 내 긴장에 대한 질문에 그는 이렇게 확언했습니다. 손흥민이 돌아올 것이고 모든 것이 곧 정상 궤도에 오를 것이라 믿습니다. 팀은 안정이 필요하며 손흥민은 그 열쇠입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다가오는 도전에 대비하기 위해 이번 경기에서 휴식을 취한 손흥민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를 숨기지 않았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한 주장이 아닙니다. 그는 팀의 영감이자 균형을 잡아주는 존재입니다. 오늘 경기에서 그의 부재를 느꼈고 그가 돌아오면 팀의 정신력과 경기력이 완전히 달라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매디슨의 미래에 대해 언론의 압박을 받았을 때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피하지 않았지만 그의 말에는 많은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항상 헌신과 태도를 기준으로 선수를 선택합니다. 팀을 우선시하지 않는 누구에게도 주전 자리를 약속할 수 없습니다. 이는 매디슨이 논란을 일으킨 행동 이후로 주전 자리에서 밀려날 수 있다는 명확한 신호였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경기 후 팀 상황에 대해서도 덧붙였습니다. 우리는 현재 조정과 적응의 단계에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걱정하고 있다는 것을 이해하지만 손흥민의 복귀와 함께 팀이 곧 본래의 리듬과 경기력을 되찾을 것이라고 전적으로 믿습니다.
BBC는 현재 토트넘의 상황을 10년 넘게 이어진 내부 위기 중 가장 큰 위기라고 묘사하는 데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에 따르면 특히 히샬리송과 매디슨 간의 선수들 간 분열이 토트넘을 회복 불가능한 상태로 몰아넣을 수 있으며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신속하고 과감하게 행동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 손흥민이 복귀를 준비하고 있는 가운데 영국 언론은 그를 토트넘의 질서 재건과 붕괴 방지를 위한 마지막 희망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손흥민이 복귀하든 아니든 토트넘은 개인의 이익을 팀보다 우선시하는 사람들과 함께할 수 없다는 것이 분명합니다. 매디슨은 그동안 보여준 행동으로 인해 문제의 일부일 뿐만 아니라 라커룸을 갉아먹고 있는 이기심의 화신입니다. 그리고 진실은 항상 명확합니다. 가장 강한 팀만이 축구에서 때로는 개인 스타가 아닌 팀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하는 전사들이 필요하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따라서 현재 토트넘이 선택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진정한 리더를 믿는 것입니다. 그들이 모든 것을 잃기 전에 말입니다.